지금 핀까지 15m 정도 되는데요. 그린이 5m 정도밖에 안 돼서 떨어뜨릴 여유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. 이럴 때는 굳이 굴리는 것보다는 경사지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띄우는 어프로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제가 경사지에 맞춰서 어프로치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오르막 라인은 볼이 자연스럽게 뜨는 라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라이를 거슬러서 굴리는 것보다는 볼을 자연스럽게 띄워 부드럽게 떨어지는 어프로치를 선택하는 게 효과적입니다. 경사가 로프트를 더해주는 효과가 있는 만큼 굳이 가장 높은 도수의 클럽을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. 볼은 평소보다 볼 한 개 정도 왼쪽에 위치시키는 게 좋습니다. 그렇게 하면 클럽 헤드가 지면에 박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뜨는 어프로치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왼발이 높은 라이에서 거리를 잘 맞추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평소 평지 때 스윙 크기보다 반 정도 더 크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 10m 어프로치라면 15m 어프로치 때 백스윙 크기를 생각하면 됩니다. 여유로운 백스윙 크기가 조금 더 부드럽게 뜨는 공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.